안녕하세요, 넘버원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혼다 이유 텐 아이 발전기입니다. 정격 출력은 영 점 구 킬로와트, 최대 출력은 일 킬로와트입니다. 디씨 충전은 십이 볼트에 팔 암페어이며 무게는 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오일은 휘발유용 엔진 오일을 용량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시동 방법은 주유 뚜껑을 off에서 on으로 돌려주시고 시동을 off에서 on으로 돌려주세요. 초크는 앞으로 밀었다가 시동이 걸리면 제자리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음이 작아서 캠핑용이나 산업용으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혼다 이유 텐 아이 발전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상 넘버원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